천일문 문장완성 grammar 레벨 2 중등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벌써 이만큼이 나왔어요. 그죠? 거의 이제 보통 다른 곳에서는 뭐 진도 얼마나 나갈지는 잘 모르겠지만 보통 1년짜리 잡으면 이거 한 학기, 한 학기에서 1년 이렇게 치죠. 근데 우리 이렇게 하고 방학 때도 좀 다 빼서 2학기 때는 좀 새로운 책으로도 할 가능성도 좀 높고 아니면 뭐 시험 대비랑 좀 이렇게 해가지고 공부 좀 많이 해서 리딩 책도 그렇고 조금 전문적인 책으로 좀 한번 바꿔볼까 생각 중이에요. 알겠죠? 자, 그러면 이번에 봤었을 때 그 첫 번째 레벨 1과는 좀 다르게 좀 확실히 조금 어려운 부분에 대해서 많이를 나오는데 챕터 8이 그 중에서도 정말 좀 많이 중요합니다. 문장의 주요 형식이라고 하면 우리 뭐에 대해서 배울까 한번 생각해 봅시다. 뭐에 대해서 배우겠니?
문장의 형식. 이 형식.
그렇지. 또 1형식부터 5형식까지겠죠.
5형식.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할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문장의 주요 형식이라고 나왔는데 유닛 1은요. SVC 이거 몇 형식일까?
3형식. 2형식.
2형식. SVOO,
4형식.
SVOC, 5형식.
5형식.
요걸 다룬 데는 딱히 뭐 그런 특이한 이유는 없지만 어쨌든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자, 이거 2형식이라고 했어요. 그럼 2형식 동사는요, 선생님 얘기했지만 일단 감각동사 플러스 또 뭐도 있을까요? 무슨 동사?
비동사.
비동사 몇 형식? 2형식이라고 얘기했었습니다. 아마 여기 시제랑 막 동사 파트 했었을 때 선생님 얘기해줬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감각동사의 특징은 뭐냐면 상우 이번에 시험 문제 할 때 풀었잖아요. 감각동사는요, 뒤에 무조건 뭐만 나와야 된다고 배웠어?
아, 형용사.
그렇지. 형용사가 나와야 됩니다. 해석은요, 뭐뭐하게, 뭐뭐하게 라고 얘기해서 꼭 뭐가 와야 될 것 같아? 우리 뭐뭐하게 라고 하면 품사 뭐 써야 되지, 진웅아?
부사.
그렇지. 근데 부사를 쓰면 돼, 안 돼? 안 된다는 겁니다. 부사를 쓰면 틀려요. 되나요? 그 다음에 당연히 뒤에 우리 보어 자리니까 명사를 써도 돼요. 하지만 감각동사 뒤에 명사를 쓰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Like 전치사를 써주고 명사를 써줘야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 포인트 2 갈게요. SVOO 할 때 여기 나오는 첫 번째 O는요. A, 여기는 뭔데? 누가 나와야 돼? IO. 간접 목적어. 여기는 DO. 근데 여기에 뭐 들어가야 된댔어, 선생님이? 앞에는 사람, 뒤에는 뭐? 사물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람이랑 사물이랑 자리가 지금 어떻게 됐어요? 자리가 어떻게 됐어? 바뀌었죠? 그럼 바뀌게 되면서 이 사람 주어 앞에다가 to 전치사냐 for를 붙이냐인데 잘 들어. 모든 어떤 것에서 뒤쪽 부분에 계속 뭔가 변형이 생기면 뭐 때문에 그렇다?
주. 사람.
아니다, 동사, 동사.
동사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면 수여 동사에도 정말 많은 수여 동사들이 있겠죠. 맞죠? 그러면 어떤 수여 동사는 전치사 뭘 쓰고요? to를 쓰고요. 어떤 다른 전치사는 뭘 쓴다고요? for를 쓴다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그것도 나머지 뒤쪽 가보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볼게요. 목적격 보어 나오는 거 딱 보니까 우리 뭐 나와? SVOC죠. 몇 형식? 5형식입니다. 보어 자리에 선생님 당연히 뭐 들어간다고 그랬어요?
명사.
명사 또는 뭐 들어간다고 했어?
형용사.
형용사 들어가죠. 너 이번에 했었을 거야. 진웅이. 진웅이 이번에 시험 칠 때 했죠. want가 나오면 주어는 원합니다. 목적어가 뭐뭐 하기를 할 때 이 C 보어 자리에 우리 뭐 썼지?
to부정.
그렇지. 목적격 보어가 뭐인가? to부정사도 있어요. 그래서 했었죠. 뭐 있었는데 A 몇 개?
A 세 개.
A 첫 번째 A는 뭔데요?
Avoid.
Ask,
Ask, all,
allow,
advise.
advise. 자, 그 다음에 내가 물건을 사고 싶어 상호야. 그럼 뭐 써야 되는데? 뭐 해야 되는데?
파,
뭐에 사는데? 원하고.
아, 콜,
그래서 뭐 하는데? 인터넷에다가 뭐 해? order, 주문하죠. 그리고 올 때까지 뭐 해요? expect, 기대합니다. 내 물건이 잘못 왔네. 그래서 소비자 센터에다 어떻게 해야 돼요? tell, 말하는 거지. 얘기했다, 진웅아. 저번 주에 시험 쳤는데, 니 지금. Baby? 어, 맞네. 진짜 딱 저번 주에 끝났다. 수요일 날이 딱 쳤다. 10일 날. Baby, 오늘 17일이고요. 너 10일 날 시험 쳤어요. 너무 심하다. 정말 어떻게 이렇게 delete를 빠르게 할 수 있는지 정말 궁금하네. 자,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동사에 너 이것도 내가 가르쳐줬어요. 기억나시죠?
네.
자, 상호 갑니다. 이거는 제 문법 이게 나와서 그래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에. 자, 아까 보어 자리에 뭐 들어간다 했어, 상호야? 첫 번째. 명사도 되고요. 또 뭐도 쓰고요. 형용사도 써도 되고 또 이 자리에 뭐도 들어가요? to부정사도 써요. 근데 여기 동사 원형이 또 들어가요. 근데 동사가 두 개가 똑같이 들어가는데 진짜 동사는 이게 뭐야? 이거야. 앞에 나오는 동사라고. 우리 아까 얘는 뭐라고 하죠? to? 부정사죠. 동사는 동사인데 그 정해진 어떤 동사가 아니라서 to를 붙여서 to부정사 써요. 그래. 그럼 얘네는 동사는 동사인데 원래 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동사 형태는 그대로 들고 있다고 다른 말로 뭐라고 얘기하냐? 원형 부정사라고 얘기합니다. 얘는 뭔데요? 이게 무슨 부정사? to부정사. 얘는 무슨 부정사? 원형 부정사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지칭을 그냥 그렇게 하는 거예요. 쓰는 건 그대로 쓰되 동사가 아니라서 원형 부정사라고 얘기를 해. 그럼 이 자리에도 동사 원형을 그대로 쓰는 거야. 그게 다른 말로 우리 동사 원형이라고 얘기하거든요. 동사 원형을 그대로 쓸 수 있는 건 여기에 무슨 동사밖에 없냐면 사역 동사라고 해요. 사역이라는 게 뭘까?
명령을 내려서 상대방이 이렇게 하도록 뭐 하는 거야? 시키는 거야. 그게 동사가 딱 세 개가 있어. 뭐가 있냐면 뭐 있는데?
네?
뭐 있어? 사역동사 세 개.
어, S, 아니네. Make,
make, 또
want,
have,
have, make, have, 네.
let. 요거죠. let은 시키다. 목적어가 이렇게 하도록 시키다. make는 만들다. 목적어가 이렇게 하도록 만드는 거야. 한마디로 이것도 뭔데? 명령하는 거지, 상대방에게. have도요. 어떻게 하도록 하다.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도록. 그래서 여기 다 보시면 사역 동사라는 자체가 뭐뭐하게 시키다, 뭐뭐하게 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 여기에 지금 나오는데 help가 왜 나오냐면 help는요, 이걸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면 준사역 동사라고 합니다. 왜? 목적격 보어도 써도 되지만 뭘도 가져와도 되니까 to부정사를 가져와도 됐기 때문에 여기도 한 발 걸치고 저기도 한 발 걸친다. 그래서 우리 준사역 동사라고 해요. 니 진짜 사역 동사 아니잖아 라는 식으로. 이해됐나요? 그래서 오형식에는 제일 중요한 게 뭐겠니? 선생님의 문장에서 동사가 제일 중요하다고 하지만 오형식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뭘까?
어,
오형식에서 제일 중요한 거. 선생님 지금 어느 자리에 대해서 지금 많이 포인트를 얘기하고 있는데?
목적격 보어.
그렇지. 오형식에서 목적격 보어가 진짜 중요해요. 목적격 보어에 뭐가 나오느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근데 이 목적격 보어를 결국엔 좌지우지하는 게 뭐다? 동사라는 겁니다. 이해됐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갑니다. 예, 지금 이거 이렇게 하고 이제 3학년 그러니까 그 위에 레벨 올라가면 좀 더 어려워져요. 보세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있어요. 그치? 자, 그러면 우리 보어 자리에 뭐 온다 그랬어? 제일 첫 번째. 빨리 얘기해봐요. 많이 들어가요. 이제 목적격 보어로 진짜 많이 들어가요. 한 다섯 개인데요. 첫 번째 뭐? 명사, 그 다음 형용사, 그 다음 to부정사.
명사, 형용사, 부사,
부사가 왜 들어가니? to부정사, 그 다음에 또 뭐 있어? 원형.
원형 부정사.
그렇지. 원형 부정사 있죠. 이 동사 원형이죠. 그 다음에 동사 ing입니다. 혹은 pp예요. 이게 뭐냐면 동사 ing라고 하면은 잘 보세요. 우리 여기서 동명사일까요? 이게?
네, 아,
이게 동명사일까요? pp랑 선생님 묶었는데 이거 뭐야? 했잖아.
현재 완료.
현재 현재
진행형.
완,
비읍시읒 현재 니 뭐야, 내가 그럴 줄 알았다. 내가 비읍시 하고 나서 설마 내가 지금 녹화를 하고 있었는데 그 말을 못했는데 죽을까. 현재 응시간에 분사잖아, 분사. 이 빙구들아. 이건 현재 분사고 이거는 뭐야? 과거 분사야. 왜 이게 가능하냐면 선생님 분사는 어떤 역할을 한다 그랬어?
어,
형용사. 그렇지. 분사는 무슨 역할을 한다고? 형용사 역할을 한다고. 네가 아까 얘기했던 거 너무 빠져있지 말아요. 이거 앞에 거나 봐요. 웃긴 거는 아까 그 잠깐이에요. 정신 차려. 수업할 때 빨리 집중으로 돌아와야 돼. 자, 그랬었을 때 이게 결론적으로 뭘 얘기하는 거냐면 주어는 동사합니다. 누구가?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 하도록이잖아. 맞지? 그러면 얘가 직접 하고 있는 건지 얘가 직접 되는 건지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야. 근데 요 PP형까지는 아직 안 들어가고 사실 그 분사구문이라고 아직 이 파트까지 너네들한테 정확하게 얘기는 안 해. 나중에 고등학교 올라가면 할 거야. 대신에 알아둬야 될 게 뭐냐면